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요리를 맛볼 수 있는 패밀리 레스토랑이 있답니다. 프랜차이즈고요. 전국에 많이 있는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물론 만 원이 넘는 음식도 있긴 한데 궁금해요. 가성비는 어떤지, 맛은 어떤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지금 가서 맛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라라코스트라고 하는 음, 피자 and 파스타 패밀리 레스토랑입니다. 저가형이라고 하면 말이 좀 그렇지만 좀 저렴한 가격에 온 가족이 피자하고 파스타를 먹을 수 있는 그런 패밀리 레스토랑이고요. 이천 년도 초반에 코코스나 아니면 스카이락 같은, 지금은 없어졌지만 그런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분위기도 납니다. 굉장히 테이블도 많고 넓어요. 따뜻한 분위기. 음식은 보통 한 디시에 한 만 원 정도, 아니면 싼 거는 육천구백 원, 만 원이 안 되는 거 정도, 한 네다섯 개 정도 시켜도 한 사만 원 선. 이거는 저희가 쓰는 거예요? 아, 저희가 써서. 우선 스테이크 할게요. 이거 구천오백 원짜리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붙여 놓으셨어요? 그거 아니에요?
저희 구천오백 원이요?
예.
구천오백 원에 이거 치킨인데 그건 저희는 안 해요.
아, 치킨이구나. 아, 안 하시는구나. 그러면요, 그냥 포크 스테이크, 예, 만 구백 원짜리 하나 주시고요.
네.
포크 스테이크. 봉골레 파스타 하나 주세요. 피자는 하나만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아, 고르곤졸라. 예, 고르곤졸라. 아, 샐러드가 없네요. 샐러드, 샐러드 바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다 쪽에 있어요.
하우스 샐러드 하나 할게요. 음료는 이거 시키면 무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아, 피클이구나. 요건 그냥 갖다 먹으면 돼요? 떨어지면?
아니요, 떨어지면 되세요.
갖다 주세요. 아, 이거 꿀인가 보다. 그쵸? 음, 고르곤졸라 피자 위에 올려 먹는. 자, 음료수는 무한리필입니다. 대신에 셀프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 년 초반에 유행했던 코코스나 스카이락 같은 분위기고요. 요즘에 있는 한스델리나 로브쿡 같은 분위기인데, 자, 가격 말씀드릴게요. 하우스 샐러드는 육천구백 원, 포크 스테이크는 만 구백 원, 봉골레 파스타 육천구백 원, 고르곤졸라 피자 만 천구백 원. 네 개 시키고 음료까지 했는데 합계가 삼만 육천육백 원. 괜찮습니다. 가격도 괜찮고요. 맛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육천구백 원 하우스 샐러드. 샐러드 양이 많아요. 음. 피자를 기바-, 기다리며 풀먹방 맛있네요. 발사믹 소스도 맛있고 위에 뿌려준 파마산 치즈 같은 그 치즈가루도 맛있고. 음. 그냥 보통 패밀리 레스토랑이나 그런 데서 먹는 샐러드하고 맛이 거의 비슷해요. 향도 좋고.
봉골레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양은 좀 많진 않은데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음. 아, 향이 좋습니다. 불을 확 올려서 불향도 살짝 느껴지고요. 면은 알덴테로 좀 단단하게 삶았는데 안 익진 않고요. 맛있습니다. 그냥 보통 파스타집에서 먹는 그런 느낌. 예. 음. 면 느낌 보여드릴게요. 면. 마늘과 이 페페론치노 고추가 잘 어울리고요. 한국 분들한테는 봉골레 파스타가 정말 입맛에 맞으실 거예요. 이 바지락 조개도 맛있고. 저는 마늘하고 고추를 좀 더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 입맛에는 매콤하고 알싸한 맛도 괜찮거든요. 눈에 국물 튀었어요. 음. 자, 이 봉골레 파스타는 맛있어요. 그런데 식사로 요것만 드시기에는 조금 양이 적습니다. 육천구백 원 가격은 괜찮은데요. 좀 오일이 좀 더 들어가서 오일 향이 풍부하게 느껴졌으면 와, 이태리 느낌 이런 느낌이었을 텐데 아쉬운데 그건 제 개인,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조개살은 좀 의외로 먹을 게 없습니다. <laughs> 그냥 향만 느껴질 정도로, 육수만 빠질 정도로. 음. 아, 예. 와, 피자 크다. 자, 고르곤졸라 피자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음, 치즈도 많이 붙어 있고요. 음.
오.
고르곤졸라 피자는 좀 치즈의 쿰쿰한 맛을 없애기 위해서 꿀을 넣죠. 꿀을 발라서 이렇게 발라서. 근데 꿀은 진짜 꿀은 맞아요. 향이 많이 강하지는 않은데, 음. 피자 도우도 괜찮습니다. 피자 도우도 직접 여기다 화덕에서 구우시는데 얇긴 하지만 바삭하고요. 과자 같기도 하고 빵 같기도 하고 피자 도우 맛있네요.
음, 여기 자연산 치즈만 사용한다고 적혀 있는데요. 보통 그 고르곤졸라 치즈는 이탈리아 고르곤졸라 지방에서 나오는 건데 숙성 정도에 따라서 비앙코 그리고 돌체, 피칸테 이렇게 하는데요. 냄새나 숙성 정도로 봐서는 비앙코는 맞는데 큼큼한 냄새가 없어요. 이게 고르곤졸라가 기다 아니다 이걸 떠나서 큼큼한 그 특유의 냄새는 없습니다. 그냥 피자 치즈, 신피자 같은 그런 느낌? 음. 맛있습니다. 이 피자는 양이 좀 상당해요. 크기도 크고 도우도 아주 얇지 않아서 도우 양도 있고 해서 요거는 먹으면 딱 배부르겠는데. 자, 얇은 고르곤졸라 피자 위에 안에 올리브 오일이 묻은 샐러드를 넣어서 이렇게 쌈처럼 먹어도 맛있네요. 음. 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포크 스테이크, 돼지고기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사진에서 본 것보다는 좀 크기가 좀 작긴 해요. 고기가 좀 크게 봤는데 그릴 자국도 없고 사진에 막 그릴 자국이 있었는데, 자, 이런 느낌. 이 부분은 시어링이 돼서 살짝 탔고요. 돼지고기는 뭐 웰던으로 먹어야 되니까 잘 익었습니다.
돼지고기다. 잘못하면 되죠.
뻑뻑하지 않으려나 모르겠네. 소스에 찍어서, 소스에 찍어서 데리야끼 소스 같은 게 좀 졸여져 가지고요, 요런 윤기를 내고 있습니다. 데리야끼 소스 같은 거. 음. 진짜 데리야끼네요. 진짜 간장 맛이 강합니다. 피디, 피디 먹어봐요. 어때요? 고기?
아, 뭐라 해야지?
<laughs>
살짝 흉내내는 것 같아요.
음, 고기 냄새가 좀 난다, 그치? 음, 그리고 좀 돼지고기라서 그런 건 있는데 좀 많이 뻑뻑해. 밥, 감자, 샐러드, 그리고 소스, 콘샐러드까지. 학교에서 시키면 그 돈가스 정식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요거 하나라도 한 끼가 해결되는, 이거하고 음료 이렇게 딱 하면, 포크 스테이크를 빼고 돈가스를 넣었으면 그냥 돈가스 정식 그게 딱 되는 거죠. 음.
만 원짜리 포크스테이크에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건지 몰라도 조금 돼지고기 냄새 그리고 좀 뻑뻑함 이런 느낌은 목이 좀 메이네요. 음. 샐러드가 굉장히 맛있어요. 채소도 신선하고 소스는 복분자인지 포도인지 몰라도 소스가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색상도 예쁘고. 라라코스트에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쿠폰을 주시는데요. 도장을 네 개나 찍어주시네요. 세 칸만 더 찍으면 팔천오백 원짜리 한 접시를 공짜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구천오백 원짜리 스테이크를 먹으러 갔는데 이 집에서는 그 메뉴는 안 한답니다. 좀 전바점이 있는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맛있었습니다. 첫째는 파스타. 면도 괜찮고 국물도 괜찮고 국물 소스도 괜찮고 맛있었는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어, 해물 스톡에다 그냥 면을 담갔다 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좀 오일 같은 게 더 많이 들어갔으면 좀 더 이국적인 맛이 좀 나왔을 것 같다. 맛있지만 좀 아쉬웠다. 그리고 샐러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뭐 샐러드야 다 같은 샐러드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소스도 괜찮았고 채소도 굉장히 신선했고 양도 많았고 맛있었고요. 아, 피자 괜찮았습니다. 양도 많고 도우도 맛있었고, 하지만 그 큼큼한 고르곤졸라 특유의 그런 냄새는 좀 안 느껴져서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한 가지 포크스테이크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양도 많지는 않았고요. 냄새도 좀 났고 고기도 많이 질겼고 조금 개선이 필요합니다. 아, 아쉬운 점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맛있었고 가격도 괜찮았습니다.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음식이면 크게 흠잡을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상무.